자, 요즘 칠 세 고시가 굉장히 이슈입니다. 일곱 살부터 고시를 준비한다. 자, 이런 기사나 다큐멘터리 보신 분들은 굉장히 놀라셨을 텐데요. 이런 소식을 접하신 후에 크게 두 가지 생각이 들 겁니다. 첫 번째는 와, 미쳤다. 애들 너무 힘들겠다 라는 생각과 동시에 마음 한구석에는 어, 우리 애는 너무 뒤처져 있는 거 아닌가? 우리 애도 좀 더 빨리 더 시켜야 되나? 이런 생각들을 다들 하고 계실 텐데요. 자, 이렇게 이 불안함, 경쟁심이 드는 게 어떻게 보면 지금 대한민국 입시의 한 단면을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이런 불안과 경쟁이 너무 일상이 돼버린 대한민국 입시 교육의 문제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고요. 어떻게 이런 상황에서 우리 아이들을 교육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요즘에 칠 세 고시가 굉장히 이슈입니다. 이런 이슈들을 보면서 좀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저는 사 세 고시, 칠 세 고시, 뭐 이제 특정 황소, 황소 열풍 이런 게 저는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네.
음. 그게 왜 잘못됐느냐?
음.
시키고 싶은 사람들 시키는데 더 빨리 공부할 수 있는 애들 더 빨리 시키고 음.
음.
더 빨리 선행 빼서 좋은 거 시키겠다는 게 왜 잘못됐느냐? 저는 잘못된 거 없다고 생각해요.
네. 음.
그런데 우리 애가 거기에 맞느냐는 생각을 해봐야 되잖아요.
음. 아.
솔직히 부모님 입장에서 그, 그런 뉴스 보시면서 야 이거 진짜 사회가 썩어 빠졌어라고 생각하시는 분보다 우리 애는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이 더 많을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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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저는 냉정하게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그거는 그 현상이고 우리 애가 거기에 들어가기에 적합한 애냐 아니냐를 판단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네. 음.
그런 되게 선행, 극심화 이런 것들을 설립하신 분들의 취지를 잘 보잖아요.
네.
그분들은 모든 아이들을 위한 학원을 만든 게 아니에요.
음.
황소를 설립하신 분도 인터뷰 찾아보시면 우리 학원 선생님들도 황소에 아이들 안 보내는 선생님도 있고 우리는 극심화 극선행해서 올림피아드나 경시대회 위주로 애들이 끌고 가는 학원이라고 말씀하시거든요.
네. 음.
그런데 나는 올림피아드 관심 없고 경시대회 관심 없는데 그리고 여기 안 맞는다고 생각하는 애들까지 다 다니는 게 문제인 거지.
음. 음. 음.
부모님이 냉정하게 이게 우리 아이한테 맞는 방식이냐를 고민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그리고 상당 부분은 안 맞아요.
음.
상당 부분 안 맞아요. 근데 그냥 거기에 다 보내고 있으니까 문제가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 거죠.
네. 자, 이렇게 경쟁적으로 조기 교육에 뛰어드는 이유가 우리 아이들도 그들과 같은 수준의 아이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비롯된 걸 텐데요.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우리 아이들을 미리미리 교육을 시킨다면 그런 아이들과 경쟁할 수 있고 배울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지는 않을까요?
우리 애 어느 학원 다녔는데 망했어요 라고 저한테 데려오신 분들 많아요. 만나보면 심각해요.
음.
왜냐면 극심화 극선행 한다고 못을 박고 시작했잖아요.
네.
극심화 극선행 하려면 어떻게 되냐면 시간은 한정돼 있는데 알겠지? 라고 하고 넘어가야 돼요.
음.
알겠지? 알겠지? 자, 문제 푼다. 알겠지? 자, 너 혼자 고민해라고 해야 되거든요. 그렇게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 손에 끌려서 네 시간씩 세 시간씩 다니면서 시험 보고 할 수 있는 아이들은 보통 엄마 말 잘 듣고 순응적이 착해요. 그런 아이들 그런 학원 가서 알겠지?
네.
하면 아, 선생님! 아, 저 모르겠습니다.
음.
보통 안 합니다.
아.
그냥 알겠지 하잖아요?
네.
거의 백 퍼센트 네.
넘어가요. 넘어가잖아요.
네.
그게 쌓입니다. 쌓여서 요만큼 있던 애들이 요만큼 남고 요만큼 남고 요만큼 남고 요만큼 남겠죠. 얘네들은 이미 못 따라오는 상태예요.
네.
그냥 따라가요.
음.
이 친구들이 될 수 있느냐? 아, 물론 있겠죠.
네.
있는데 제가 봤을 땐 몇 없는데.
음.
왜냐면 실력에다가 성격에다가 환경에다가 좀 여러 가지 이런 조건에 받쳐줘야 되거든요.
네. 네. 네.
제가 봤을 때 많지 않다 라는 걸 아시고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음.
저는 안 보내고 있어요.
어.
안 될 것 같아요, 우리 애는.
자, 초등학교 때 고등학교 수학 내용을 배울 정도로 과도한 선행이 일상이 되어 있는 요즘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느 정도의 선행이 적정선일까요?
일단 저는 표준으로 한 학기 정도를 말씀드려요.
음. 음.
한 학기 정도면 부족함 없다. 특히 이제 부모님들 아셔야 되는 게 입시도 바뀌었잖아요.
네.
이제 미적분 투 이런 건 이제 시험 안 봅니다.
네.
중학교 애들부터 안 봐요. 그럼 걔네들은 뭐냐면은 선행을 빼는 것도 그렇게 큰 의미가 없어요.
음.
아니 내가 미적분 다 빼놓으면 뭐 할 거야.
수능에서 안 보는데.
고등학교 일 학년까지만 딱 배운 그 방법만 수능에 볼 텐데 나머지는 내신 잘 따라가면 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렇게까지 이게 선행을 빼가지고 어디다 쓸 거냐, 어디다가 쓸 거냐.
음. 음. 음.
예, 저는 유일하게 예외로 말씀드리는 게 특목고 준비하는 영재교, 과학고, 그 다음에 올림피아드 준비하는 아이들 정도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근데 몇 퍼센트일까요?
음.
<laughs> 몇 퍼센트가 갈 수 있을까요? 그거 좀 생각하시고 하시면 좀 좋겠다.
네. 네. 자, 과도한 선행학습에 대한 문제점은 우리가 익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선행학습은 완전히 배제돼야 되는 걸까요? 아니면 올바른 선행학습, 올바른 예습이라 함은 어떤 게 있을까요?
근데 이거를 선행학습 개념이 아니라 예습의 개념을 갖는다고 생각해요.
네. 음.
선행학습과 예습이 뭐가 다르냐? 뭐 같은 거라고 볼 수 있지만 선행학습은 거기에 있는 걸 먼저 푸는 거예요.
음.
근데 예습은 뭐냐면 그런 개념들이 있다는 걸 머릿속에 집어넣고 수업 그 가는 거죠.
음.
근데 제가 선행학습 하지 말라고 해놓고 제 책 보시면 놀랄 수 있어요.
음. 그렇죠.
아니, 초등학생한테 로그 지수 설명하면서 무슨 선행학습 하지 말라는 거냐.
네.
삼각함수 얘기하고 힐베르트의 무한호텔 얘기하면서.
네.
근데 아이들한테 그런 걸 퀴즈로 내주고 접하게 했을 때 이 감각하고는 완전히 다르거든요.
음. 음.
열 번 만나도 기억 안 나는 사람이 있어요.
음.
근데 한 번 만나고 나중에 만나면 어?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음.
근데 정말 그렇게 만들어주는 게 필요한데 그렇게 선행으로 하려면 네 바퀴, 다섯 바퀴 돌려야 되는데 돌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 과정에 아이의 멘탈, 체력, 엄마의 관계 다 고려를 해야 되거든요.
음. 음.
그거를 감수하는 위험 부담과 엄마가 그래 나는 저런 선행 가지고 이렇게 모래성 쌓느니 조금 내가 다른 방식으로 해보겠어 하는 결심 중에 저한테는 어느 게 더 큰 결심을 생각하냐면 어, 저는 엄두가 안 나요.
음. 맞아요. 음.
우리 애를 끌고 가면서 막 세 바퀴, 네 바퀴 막 하는 게 저는 솔직히 엄두가 안 나요.
음. 사실 그게 물리적으로만 따져도 그냥 제대로 예습을 하고 차곡차곡 이해하면서 하면 뭐 한두 번이면 볼 거를 그냥 주입식으로 암기를 하다 보면 그 양도 너무 많고 그걸 계속 반복해서 해야 되니까 물리적으로도 사실 시간이 더 많이 들게 되는 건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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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마 공감하실 거예요. 이게 부모님들이 아무리 말을 해도 그냥 이상적인 얘기지 현실은 아니 뻥이다라고 믿으시는 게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저만 이렇게 얘기하는 건 아니잖아요.
네.
정승제 선생님도 맨날 유튜브 나가가지고 야 선행 필요 없어 하고 유명한 수학 선생님들은 다 똑같은 얘기 한다니까요.
네. 맞아요.
그런데도 부모님들은 안 믿어요.
네.
그거는 네가 똑똑해서 그런 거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심지어 정승래 선생님은 나 원래 수포자였고 머리 안 좋은데도 이렇게 하는 거라고 아무리 얘기를 해도 엄마들이 안 믿어요.
우리 애는 아닌 것 같은가?
우리 애는 아니다.
<laughs>
믿으실 때가 됐다. 선행 뺀다고 소용없다는 이 수학 선생님들의 말들을 이제 좀 제발 믿어줘라 제발.
근데 그렇게 하려면 뭔가 이제 시간이 많이 소요될 것 같고 빨리빨리 진도를 빼야 되는데 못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실 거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책에도 보면 그렇게 교육을 시키고 싶지만 학교에선 진도가 빨리 나가고 아이들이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없게 만드는 그런 교육 환경이 문제라고 많이 말씀을 하셨던데.
네. 그럼 결국 사교육은 수요와 공급과 부모님의 불안을 먹고 사는 거잖아요.
네.
그럼 부모님들이 요구하시면 그냥 바로 바뀐다는 거예요.
음.
진짜 세게. 억지로 선행 빼다가 만약에 우리의 이해 못하고 넘어가서 저 끊을 거예요. 이렇게까지 얘기하시면 아니 선생님들 입장에 thank you죠.
어.
선생님 중에 선행하고 싶은 사람 아무도 없다니까요.
음.
무리한 선행 안 하고 애가 이해하면 똑바로 알려주고 싶은데 엄마가 요구하니까 넘어간다고 생각한 선생님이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다.
음.
예. 그래서 엄마들이 요구하시면 확 바뀔 수 있다. 이런 트렌드가 실제로 있느냐 없느냐? 이미 있어요.
음.
대세에 가려져 있을 뿐이지 저도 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 이거 순식간에 바뀔 수 있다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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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과도한 선행과 사교육, 이런 조기교육이 팽배한 이런 상황에서 고통받고 있는 것은 우리 아이들입니다. 실제 현장에서 우리 아이들이 어떤 스트레스를 받고 있을까요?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정말 우리 아이들은 이 선행학습 내용을 잘 따라오고 있을까요?
애들이 진짜로 지쳐있어요.
음.
문제 풀 때 보면 그냥, 그냥 답을 적어요.
아.
적고 진짜로 그냥 기다리고 있어요. 왜 안 푸니? 힘들어. 지쳤어. 근데 그게 몇 학년이 그러냐면 초등학교 삼 학년, 이 학년. 애들이 문제를 딱 풀면 하, 이거 언제 다 푸나.
음.
심지어 어떤 애들은 일 번 써요.
네.
선생님 와서 다시 풀어봐. 별표 치죠? 지워. 이 번 써요.
음.
지워. 삼 번 써요. 오 번 맞췄다! 이렇게 넘어가는 애 있어요. <laughs> 어, 이런 애들은 제가 봤을 때는 좀 꺼내줘야 된다.
아.
꺼내줘야 된다. 그리고 그 아이들이 그렇게 선행학습을 돌렸는데 삼각형의 넓이 못 구합니다.
음.
삼각형의 넓이 못 구해요.
네.
예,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 아이들한테 뭐랄까 과도한 방식, 너무 친절하지 않은 방식을 택하고 있는 게 아니냐?
음. 음.
그리고 친절한 방식을 택했을 때 오히려 이해를 하는데 우리가 이 아이들 친절하지 못한 이유는 뭐냐?
음.
음. 얘네한테 친절하기 위해서죠. 그럼 얘네들이 구십팔 퍼센트란 말이에요.
네.
얘네들한테 친절한 게 나쁜 건 아니지만 얘네들한테 친절한 그런 학원, 교육 방법, 책, 유튜브 있어야 되지 않겠냐 저는 생각을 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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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행을 시켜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실 텐데요. 실제 입시 현장에서 과도한 선행을 나갔지만 오히려 그게 더 부작용이 된 사례가 있지는 않은지 한번 여쭤봤습니다.
상당수 애들은 선행했다고 해서 딱 보면은 딱 풀다가 못 풀어요.
음.
선행을 많이 빼고 온 친구들의 공통적인 반응이 뭐냐면 모르는 문제 나오면 어? 배웠는데 기억이 안 나요.
아.
배웠는데 기억이 안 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선행을 뺀다는 건 뭐냐면 유형을 익숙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 친구들이 오히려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배운 고등학교 유형 문제, 심화 문제라고 생각하는 걸 기가 막히게 풀어요.
음.
기가 막히게 풀어요. 왜냐면은 어려운 건데 어디서 본 거니까 기가 막히게 풀거든요. 근데 문제는 수능에서 내신에 누가 접해야 되는 문제면 어, 심화 문제가 새로운 문제 나오거든요.
새로운 문제. 음.
그걸 접근을 못 하는데 그걸 뭘 보고 아냐면 초등학교 문제 새로운 걸 주면 못 풀어요.
아.
새로운 문제를 딱 주면 접근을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음.
결국은 삼 등급에 딱 걸리는 친구들, 그런 친구들 많다고 생각하는데, 제 유튜브에 한결이라는 친구가 선행을 했죠.
음.
나, 나름 했어요. 근데 그 친구가 모의고사 삼 등급, 이 등급 왔다 갔다 이렇게 하는데 이제 자신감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다.
음. 네.
제가 정말 딱 불러서 너 옛날에 배웠던 이거 중점은 보고 이거 뭐야 했거든요.
음.
정말로 두 달, 세 달 정도에 모의고사 일 등급 딱 찍고 내신은 한 삼, 사 등급 올라갔어요.
음. 네.
이게 뭐냐면은 그냥 진짜 이 선행의 이 아이스보다 음. 차라리 옛날 거 짚어주면 성적이 올라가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음.
옛날 빵꾸난 걸 메꿔줘야 된다.
음.
선행의 폐해는 정말 뭐 제가 굳이 얘기 안 해도 엄청 뭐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특징은 선행에 조금 뭐 나쁜 말로 찌들은 애들은 어려운 문제를 푸는데 새로운 문제를 못 푼다. 그럼 이런 애들은 어디서 걸리냐?
음.
수능에서 신유형 사 점짜리의 그 뒤쪽 문제들을 못 푼다.
음.
그러면 삼 등급이다.
모두가 경쟁적으로 이렇게 조기 교육을 시키는 이 현실 속에서 우리 아이들만 다른 방식으로 교육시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부담감과 불안함으로 찾아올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 아이들을 어떻게 교육을 시켜야 좋을까요?
지금 입시 제도는 여기 스터디코드가 제일 전문가들이시잖아요. 네. 입시 제도가 얘기하는 바는 정말로 평소에 생각할 줄 알고 깊이 이해한 애를 우리가 대학에서 선발하겠다는 걸 정말 아주 강력하게 얘기하고 있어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거를 엄마들이 못 믿는 거죠.
맞습니다. 네.
근데 어쨌든 간에 이 입시 제도 자체가 이거를 정말로 음. 확실하게 뭐 선행 빼고 뭐 억지로 심한 애들 말고 정말 사고할 줄 알고 이해할 줄 알고 스스로 고민할 줄 아는 애를 대학에서 뽑겠다라는 아주 강력한 의지를 발휘하고 있거든요.
맞아요. 음.
저는 우리나라의 이 이런 제도들이 실제로 반영이 되고 이 불신임만 해결되면 모든 게 다 해결된다고 생각해요.
음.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저렇게 생각하는 애는 어차피 못 이기겠구나.
음.
저렇게 생각하는 애는 어떻게 이겨?
음.
우리 애도 저렇게 생각하도록 만들어줘야 되겠다.
음.
무슨 연산 문제집 다섯 바퀴 돌린다고 저렇게 생각하지는 못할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저렇게 생각할 수 있도록 만들어줄까?
네. 음.
저는 이제 뭐 그런 부모님들을 위해서 책을 썼다고 생각합니다. 너 십 곱하기 십칠 곱셈 안 쓰고 계산할 수 있는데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음.
그냥 삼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 무슨 뜻이야? 더할 수 있어?
음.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음.
야, 삼분의 일하고 육분의 이가 같은 거 알겠어? 자, 저 아빠 힘드셨어. 그럼 어떻게 삼분의 일하고 사분의 일 더해볼래?
음.
근데 뭐 선행학습이 아니잖아요.
네.
이런 것들을 했을 때, 아, 이런 성공 사례들이 나오는구나. 이런 것들을 제가 알려드려야 되고, 제 책도 그래서 좀 많이 팔렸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지금 입시의 방향이 그런 식으로 바뀌고 있거든요.
이렇게.
그런데 저희 채널의 댓글만 봐도 수능이 공평하다, 한 줄로 줄 세워야 된다라는 댓글이 요즘에 또 많이 보여요.
네. 네. 네.
과거에는 이게 너무 어, 애들 잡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많았다가 요즘에 시키는 게 너무 많다, 뭐 공부하기도 바쁜데 뭐 다양한 활동들 어떻게 하냐, 탐구 활동 어떻게 하냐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
사실 그게 힘들어하는 이유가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렸을 때부터 우리는 너무 유형학습, 막 암기하고 단순히 그냥 문제 맞추는 그런 교육에 너무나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고등학교 올라와서 갑자기 너 탐구 활동을 해봐, 이걸 알기 위해서 깊이 있는 생각을 해봐, 이런 걸 시키니까 부담스러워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미리미리 우리 아이가 잘 사고할 수 있도록 조금 생각을 확장시켜 주신다면 요즘에 바뀌어가는 입시에 오히려 이런 게 훨씬 더 도움이 된다라는 것들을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유형학습, 그냥 계속 암기하면서 진도 빼는 걸로는 한계가 있다.
제가 이제 스터디코드 평소에 즐겨 보는데 뜨는 영상들 보면 부모님들이 되게 불안하시다는 게, 스터디코드에서도 이제 짚어주시는 게 사실 부모님들 불안한 것들에 대해서 너무 불안해하지 말고 요렇게 요렇게 대비하면 된다, 이렇게 이거 많이 짚어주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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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불안함에서 한 발짝만 딱 나와서 보시면 진짜 달라 보이는 것도 좀 있어요.
음. 맞아요. 음.
잠깐만 딱 나와서 보면은 어떤 애가 잘하고 어떤 애가 못하는지 보면 심지어 대학 들어간 애들도 아 저는 어렸을 때부터 선행 많이 빼가지고 대학 갔습니다라는 친구들보다 저는 그렇게까지 안 그랬는데요.
음. 음.
제 설명회 때 의대, 서울대 의대 교수님 오셔도 그 얘기 많이 했어요.
음.
우리 서울대 의대 교수 의대에 온 친구들 중에 대치동에서 이렇게 잘한 친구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친구들도 충분히 많고 그런 친구들 그런 트랙 잘 안 따라왔다.
네. 음. 음.
약간만 시각을 좀 바꿔서 진짜로 좀 믿으실 때가 됐다.
음.
이상적인 얘기가 아니라 그게 현실이다. 그렇게 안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네.
아 제가 한 얘기가 맞는데 저렇게 하면 공부 재밌지만 그렇게 하면 성적이 안 나와라는 이상적인 얘기가 아니고 진짜로 이렇게 해야지 성적을 잘 받는 시대가 오고 있다.
음.
제발 좀 <laughs> 믿어주시고 제 책도 많이 봐주시고 같이 고민하고 바꿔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부모님들 생각해 보시면 학창시절 때 그렇게 공부하셨잖아요.
네.
좋은 결과가 <laughs> 나오셨는지 한번 되뇌어 보시고, 그렇게 공부했을 때 내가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고 힘들어하고 재미가 없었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아, 우리 아이는 나와 같은 길을 답습하지 않게 좀 다른 방법이 있지 않을까라는 것들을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즘 입시는 단순히 답만 찾고 정해진 문제를 풀이할 수 있는 아이들을 선발하는 제도가 아닙니다. 점차 다양한 생각을 할 수 있고 깊이 있는 탐구 활동을 할 수 있는 아이들을 선발하는 방식으로 입시 교육이 많이 바뀌어오고 있습니다. 저희 스터디코드에서도 계속 강조드렸던 것처럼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깊이 있는 사고와 탐구 활동을 할 수 있느냐를 평가하는 방식으로 입시는 계속 진화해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과거에 부모님들께서 공부하셨던 그 방식 그대로 암기 위주로 과도한 선행, 과도한 문제풀이 중심으로 공부를 시킨다면 요즘 변화하는 입시 체제에서 필요한 그런 능력들을 아이들이 충분히 키울 수가 없게 될 겁니다. 자, 바뀐 입시 상황에서 우리 아이들이 앞서 나가기 위해서라도 우리 아이들은 과도한 경쟁과 불안함 속에서 빨리빨리 뭔가를 진도를 빼고 문제를 푸는 방식이 아니라 하나하나를 깊이 있게 사고하고 탐구하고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방식으로 우리 아이들을 교육해야 할 겁니다. 자, 이런 변화하는 입시 체제에 대해서 혹시 궁금하시다면 저희 스터디코드 유튜브 채널에서 검색을 해보시면 지금 입시가 어떻게 바뀌어 나가고 있는지, 우리 아이들이 지금 어떤 식으로 대비해야 할지에 대해서 알 수 있을 테니까 영상들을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 이미 중고등학생 자녀를 키우고 계신 학부모님들이라면 저희 스터디코드 공부법 또는 생기부 컨설팅 프로그램의 도움을 받아보셔도 좋겠습니다.